공유 오피스는 여기는 이제 월마다 계약하는 형식이라 자동화를 생각을 했을 때 한번 이제 계약만 완료되고 안정적으로 공간을 다 채운다면 저는 공유 오피스가 좀 더 시간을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것 같고요. 여기는 제 자리인데 제가 여기를 쫓겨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아, 쫓겨난 게 목표다.
네, 이 자리도 판매하는 자리고요. 결국 상위 몇 퍼센트는 매출이 계속 나는 것 같거든요. 뭐,
음, 건물을 혹시 사실 생각도 있으실지.
아, 저 하면 너무 좋죠. 오 년에서 십 년으로 잡아볼까요?
오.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여기는 어떤 공간인가요?
저희는 공유 오피스예요.
이름이 뭔가요?
저희는 홍대 공유 오피스 네임드 마포점입니다.
혹시 이름을 그렇게 설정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저희가 일 호점이 대흥역에 있는 unnamed 오피스인데 이제 좀 더 올라와서 네임드가 되겠다는 포부로 네임드 오피스가 되었습니다.
오, 아, 또 주먹까지 이렇게 아주 엄청납니다. 어, 그럼 한번 투어 한번 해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가 공간이 지금 손님들이 있어서 여기는 이제 이 인실이고요.
아,
여기가 잠깐 보-, 비어 있어서 보여드릴 수 있는데, 네, 저희 사 층에 있고 홍대에서 view 좋은 곳으로 하게 됐어요.
어, view가 되게 좋네요. 어,
여기는 지금 아, 이제 사 인실인데 잠깐 비어 있어서 회의실로 이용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네네네. 파티룸 운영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사무실로 운영하시게 된 이유라든 스토리가 있을까요?
네. 예전에 파티룸이 매도가 되고 새롭게 매물들을 보러 가는 과정에 이제 대흥역에 있는 사무실의 그 매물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여기는 무조건 공유 오피스다 하는 곳이었어요.
아,
그래서 공유 오피스를 시작하게 됐고 하다 보니까 여기까지 왔네요.
그러면은 파티룸 운영하시다가 사무실을 운영하시게 됐는데 어떤 쪽이 좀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약간 장단점 같은 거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파티룸은 좀 더 틈틈이 시간을 많이 써야 되고 공유 오피스는 여기는 이제 월마다 계약하는 형식이라 조금 다른 형태로 시간을 쓰는 것 같아요.
사업을 운영을 하실 때도 어떻게 시간을 좀 줄일 수 있을까 이런 것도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시간적으로는 그러면은 어떤 사업이 좀 더 효율적일까요?
자동화를 생각을 했을 때 한번 이제 계약만 완료되고 안정적으로 공간을 다 채운다면 저는 공유 오피스가 좀 더 시간을 자유롭게 쓸 수 있는 것 같고요. 근데 파티룸 같은 경우는 청소하는 분을 고용을 할 수 있으니까 오히려 그런 면에서 생각했을 때는 멀리서도 운영할 수 있는 건 파티룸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은 또 약간 시설적인 걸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는 여기가 이제 원래는 다 벽을 보고 있는 사 인실 형태로 구조가 되어 있고요.
네네네.
지금은 이제 임시로 회의실이 되어 있는데 사람들이 회의할 때 티비로 스크린 볼 수 있게 하고 제가 또 사인실을 보러 오시는 분들에게는 갑작스럽게 이제 공간을 보여드려야 되잖아요. 책상이랑 의자를 벽으로 밀고 저 뒤에는 지금 이제 책상에 수납장이 숨어 있어요.
아, 아, 숨어,
저만의 이제 비밀, 비밀 공간으로. 그리고 회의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여기 이제 칠판을 준비를 했는데 어제 온 손님들이 좀 지저분하게 해셔서 주로 이런 걸 청소하는 게 제 본업입니다.
네. 아, 청소한 게 본업이다.
네.
청소 매니저님들도 계시지 않나요?
여기는 지금은 따로 없어요. 저희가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웬만하면 제가 다 직접 하려고 하고, 건물주 임대인분이 너무 좋아서 임대인분이 뭐 화장실 청소나 그런 거는 가끔 이제 자주 해주시기 때문에 저 혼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아, 어, 어,
이런 거는 원래는 손님들이 다 지우고 가시는데 이게 조금 노후돼서 이제 바꿀 때가 됐어요.
네네네. 아, 어, 좀 지우셔야 되는 거예요?
아, 물티슈로 해보려고.
<laughs> 아, 편하게 또 지우셔야 돼요.
이렇게 하면 이게 잘 안 돼서 이제 힘으로 해야 돼서 이거는 새로 사려고요, 이제.
아, 이게 또 약간 일회성으로 이렇게 사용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
아, 이게 정전기로 붙는 거라 뗐다 붙였다 하면서 이게 좀 제가 많이 썼어요, 오랫동안.
예. 우와. 아, 아.
그래서 이제 새로운 걸로 교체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약간 이제 사무실을 운영하시면서 약간 운영 팁이라든가 그런 것도 있을까요?
네. 항상 청결하게 하는 거? 그리고 제가, 제가 직접 나오는 거?
음, 음, 아,
네, 저는 제가 혼자 운영해가지고 직접 나오고 손님들이랑 다 암, 암, 얼굴도 트고 하면 오래 계시는 것 같아요.
직접 이제 영업을 하고 또 직접 뵙는 게 낫다.
네. 네.
아, 알겠습니다. 또 다른 방도 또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공간을 한번 이제 크게 보여드리자면 여기는 이제 지금 라운지고요.
네네네.
스터디 카페처럼 시간 단위나 아니면 월 단위로 계약해서 이용하실 수 있고, 여기는 이제 시간 단위로 팀, 팀플을 할 수 있는 곳이고, 여기는 이제 자리별로 해서 지정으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이에요.
아, 네네네. 음, 아,
네. 그리고 방별로 보여드리자면 이제 이런 데는 다 다른 손님들이 있으시고, 여기는 이제 프린트나 이제 집기에 필요한 사무용품들 여기에 있고요.
음, 네네네.
뭐 노트북 이용해서 프린트 이용하실 수 있고, 여기는 이제 손님들이 편의점까지 왔다 갔다 하는 게 귀찮으실까 봐 제가 이제 다 준비를 했는데 사실 별로 남진 않아요.
아,
제 생각에.
아, 그래요?
이거는 복지? 이거 다 팔아도 만 원 겨우 나올 것 같은?
아, 어, 그래도 이게 스스로 이렇게 또 결제를 하게끔 되어 있네요.
이게 좀 복지예요. 네. 여기는 이거 요새 토스 이거 포스기가 잘 나오는데 여기서 다 이렇게 직접 결제하시면 됩니다.
네네네.
그래서 여기 뭐 이런 거 눌러서 담기 아니면 바로 결제해서 카드 꽂고, 그래서 여기 공간 이용하시는 분들도 여기서 비용 결제하실 수도 있고 네이버 지도 통해서도 결제하실 수 있어요.
아, 네네네.
그 여기는 이제 공동 작업실인데 프리랜서 분들이 한 번씩 들어오셔서 이제 상주해 고-, 계신 곳이고,
음,
여기 자리를 보시면 다른 분들이 다 따로따로 이제 계약하신 자리예요. 네.
아,
그래서 여기는 제 자리인데 초엉망인데 <laughs> 제가 여기를 쫓겨나는 게 제 목표입니다.
아, 쫓겨난 게 목표다.
네, 이 자리도 판매하는 자리고요.
아,
여기도 이제 판매하는 자리니까 이제 여기까지 자리가 다 차서 쫓겨나서 제가 출근을 하지 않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아, 아, 그, 그,
순서대로 여기가 팔리면 제가 밖으로 나가고, 밖에 팔리면 또 이제 다른 지점으로 출근을 많이 하고.
아, 밖에 빨리 탈출을 하는 게, 아, 아, 여기 말고 또 다른 지점도 있나요?
네, 대흥역에 아까 말씀드렸던 일 호점이 있습니다.
대흥역 쪽에. 아, 여기서는 좀 거리가 좀 괜찮나요?
네.
대흥역이?
여기서는 버스로 이십 분, 그리고 여기가 홍대에서 걸어서 홍대 입구역에서 칠 분, 합정역에서 팔 분 정도 걸려가지고 걸어서 오시기에도, 아니면은 바로 앞에 서교동 버스 정류장도 있고 대중교통이나 뭐 차 타고 오셔도 괜찮은 곳이에요.
어, 그럼 사무실을 운영을 할 때 이게 집에서 도보 십 분 거리라든가 십오 분 거리 이런 게 있나요?
원래 대흥역점을 오픈했을 때는 거기가 도, 도보로 칠 분이었고, 지금은 여기 이사, 이사 오고 여기를 새롭게 차리게 됐는데 여기는 지금 걸어서 십오 분.
네. 아,
아, 저 자랑하고 싶은 거 있어요.
지인이 어디 계시나요? 어, 뭐, 어떤 건가요?
그 저희 사무실이 방별로 도어락이 되어 있는데 이게 한번 보시겠어요?
어, 어,
이 스마트 도어락인데 이렇게 지문 인식해서 이렇게 열 수 있어요.
오, 우와.
아무나 열지 못하고 저랑 제가 지문 등록 해주신 저희 내부 인원들만 보실 수 있어요.
아, 이게 그러면은 여러 명이 등록이 가능한가요?
네, 저희 인원들 다 충분하게 등록 가능하고 방별로 되어 있기 때문에 분실, 도난 같은 걱정 안 하셔도 괜찮습니다.
어, 아, 제가 이걸 또 눈으로 체험해보는 것처럼 한번 해봐도 될까요?
그냥 한번 해보세요.
여- 열리면 어떻게 할까요?
열리면 여기 입주하셔야 돼요.
한번, 아, 안 되네, 이게.
네, 이거는 지문 등록돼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
아, 신기하다.
네.
아, 아, 진짜 되게 안전한 시스템이네요.
네, 뭐 비상시에는 이렇게 비밀번호를 입력할 수 있고요.
어, 이거, 아, 아, 이렇게 비번도 나오는구나.
네.
세상 많이 좋아졌다.
제가 원래 도어락 같은 거 제가 다 직접 교체하는데 국내 거를 하기엔 너무 비용이 부담돼서 한번 찾아보다 보니까 저런 게 있더라고요.
아, 아, 와.
제가 모바일로 다 조작할 수 있어요.
아, 모바일로 원격으로.
네. 원격은 안 되고 블루투스. 네.
아, 가시는 거.
저희 위에 스터디룸도 있어서 스터디룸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스타리움도 있구나.
네. 저희 사무실에 오신 분들이 회의실로 이용할 수 있는 공간인데 저희 밑에가 사 층이고 위로 이렇게 올라가시면
음. 아, view가 되게 좋네요.
네, 저희 view 진짜 좋아요. 여기가 저희 스터디룸인데 정리가 돼 있을지 제가 기억이 안 나서.
아, 또 점검차 한번.
네.
우와.
여기는 약간 미니 파티룸?
어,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회의실로 이제 많이 이용들 하시고요.
아,
정리가 좀 덜 됐네요.
오, 되게 괜찮네요.
네. 안에서 넷플릭스 뭐 이런 거 다 보실 수 있고 뭐 콘서트 응원하러도 많이 오시더라고요.
어, 아,
편하게 소파에서도 보시, 티비 보시라고 여기 준비했고 원래는 스탠드로 되어 있었는데 공간이 너무 좁은 것 같아서 제가 벽걸이로 교체했어요.
어, 음,
그래서 이건 손님들한테 비밀인데 이렇게 다 움직일 수 있거든요.
오, 어.
근데 이렇게 하면 다들 많이 만지시니까 제가 이건 얘기 안 해요.
아,
오늘 보니까 균형이 좀 안 맞아서.
이게 약간 파티룸 느낌이긴 하네요, 되게.
그쵸, 제가 원래 파티룸을 했어서 보시면 여기
어, 아, 야,
보드게임들도 다 있고 제가 어제는 좀 애기 손님들이 왔다 가셔가지고 이거 많이 이용하셔서 좀 정리가 덜 됐는데 웬만한 파티룸보다 제 보드게임이 더 많을 거예요.
음. 여기는 그럼 사무실 이용하시는 분들이 또 이용도 많이 하시나요?
저희 이제 월별로 계약하신 분들 일 인당 한 달에 한 시간에서 두 시간 정도 무료로 이용 가능하세요.
어, 어,
그리고 시간 초과되면 오십 퍼센트 비용 내면 되는데 되게 저렴해가지고 한 시간당 삼천 원, 사천 원이면 저희 내부 인원들은 사용하실 수 있어요.
어. 여기도 그럼 월세가 따로 나가나요?
그거는 제가 밑에랑 같이 계약을 한 거 해가지고 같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여기서 그럼 매출은 좀 어떤가요?
작은 사무실 하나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작은 사무실. 여기서 그러면 또 추가적으로 자랑하실 부분이 있다면?
같아요. 여기서 어, 이게 제가 스마트 티비로 만들었어요.
어, 어,
원래는 그냥 티비인데 제가 이거 당근에서 오만 원에 가져온 오십오 인치 티비인데요.
당근에서요?
이런 식으로 저희 다 이용할 수 있게 제가 직접 스마트 티비로 이제 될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음, 되게 편리하다. 그냥 버튼만 누르면.
네. 어플 깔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스트리밍 하는 것들도 이렇게 다 직접 깔 수 있어요.
음,
여기는 이제 검색하실 때 고-, 그 공유 오피스 검색 말고 홍대 스터디룸 네임드 마포점 검색하시면 네, 스터디룸으로 해서 예약해서 많이 오실 수 있어요.
네임드 마포죠. 어,
뭐 저희 야구 같은 거 보러 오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뭐 온라-, 온라인 콘서트? 요새 플레이브라고 그 투디 연예인 분들이 있는데 그런 분들도 이제 많이 오시고 여기 보시면 이제 칠판이 있어요.
음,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강의하거나 과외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시고요. 상담하시는 분들도 오시는 것 같고 좀 다양한 목적으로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그럼 스터디룸을 운영을 하실 때 힘든 점하고 좋은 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어요?
저는 아무래도 무인으로 운영을 하고 있어가지고 몸으로 당장 힘든 건 평소에는 많이 없고, 어제 같은 경우는 여덟 시에 소-, 아치, 앞에 손님이 끝나고 또 여덟 시에 뒷손님이 와야 돼서 한 일곱 시 오십 분 정도 되면 씨씨티비를 이제 계속 봐요.
음,
그래서 손님이 나갔는지 안 나갔는지.
음,
저는 좀 그래도 오래 기다려주려고 노력하는 편이라 오십오 분까지 기다려, 알람 맞춰서 오십오 분에 전화해서 이제 다음 손님 와서 빨리 나가야 된다, 준비하셔라.
아, 음,
시간에 맞춰서 준비해야 되는 거나, 그리고 시간 단위로 받으니까 한 시간, 두 시간이라서 하루에, 주말 같은 경우는 하루에 세 분, 네 분 이렇게 오시면 항상 이제 휴대폰으로 대기하고 있는 느낌?
그쵸. 음, 어,
가구 배치를 가끔 바꾸고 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경우는 제가 항상 이 배치가 유지가 됐으면 좋겠어서 이제는 좀 안내할 때 가구를 바꾸는 경우에는 항상 원상복구할 수 있도록 안내하고 있어요.
음, 음, 음. 자동화를 할 수 있는 방법은 나중에 있을까요?
자동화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일단 씨씨티비가 있어야 원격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나, 자동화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제가 수업했던 내용이 있는데 카카오 채널로 안내 메시지를 자동으로 갈 수 있게 세팅하는 게 있어요.
음,
그래서 손님들이 예약하면 알아서 저한테 예약 메시지를 보내고, 그러면 손님들이 저한테 이제 저희 공간에 궁금한 점들이 카카오 채널에서 자동으로 답장이 갈 수 있게 세팅해 놓는 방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음, 이거는 무조건 해야 된다. 이건 무조건 하면 안 된다. 이런 게 있을까요?
뭐 홍보를 열심히 해야 되는.
아, 홍보.
네, 얼마 전에 저한테 이제 그 컨설팅을 요청하신 분이 있었는데 그분도 마케팅 부분이 많이 부족하시더라고요.
<laughs> 아,
근데 제가 원래 이제 마케터로서 회사를 다녔어가지고 네, 그런 부분이 저한테는 좀 강점으로 작용했던 것 같고요.
네네네. 아, 진짜요? 아,
꼭 했으면 좋겠는 거는 이런 마케팅 부분이나 안 했으면 좋겠는 거는, 예전에 또 다른 컨설팅 했던 분은 매번 직접 출근을 해서 손님들에게 공간을 안내를 해주시더라고요.
음,
그 열정은 너무 대단한 것 같지만 그렇게 하면 제가 공간 대여 사업의 장점을 좀 더 시간을 활용하는 쪽으로, 근데 이거는 각자 생각하는 방향성이 다른 거라 또 새벽 패키지를 안 하시는 분들이 또 있더라고요.
음,
근데 이제 약간의 저 파티룸으로 좀 생각을 해보자면, 그리고 공간을 판매하는 사람 입장에서 이 시간이 지나면 이 공간은 그냥 이제 버려지는 그 시간대가 저희는 하나하나의 상품이니까 버리는 상품이 발생하지 않도록 그런 뭐 새벽 시간이라던가 팔리지 않는 시간을 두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그쵸. 음,
아, 네. 여기 가끔씩 청소 다 직접 하고 있어가지고
네. 아, 한 달에 몇 번씩 오세요? 청소하러?
저는 밑에 공유 오피스 같이 하다 보니까 자주 와요. 자주 해서 눈에 그냥 지저분한 거 눈에 띄면 매번 청소하고 뭐 한 달까지는 아니고 그래도
여, 여기는 그러면 청소 대행을 하시나요?
아직까지는 대행 없이 하고 있어요.
아,
근데 조금 있으면 추석이고 제가 서울 사람이 아니라 조만간 고용하지 않을까 싶어요.
아, 조만간.
네. 저 잠깐 사이에 예약 들어왔어요.
어? 정말요? 어떤,
저는 당일 예약 제일 좋아요. 당일 예약 들어왔고 오늘 지금 두 시인데 오늘 네 시부터 다섯 시 사이에 예약 들어와서
아, 그러면 사무실 이야기인가요?
아니요, 스터디룸. 이거 이름은 안 되고 이렇게 해서 다섯 시에서 일곱 시 서비스 시간 한 시간 이렇게 해서
어, 야, 지금 기분이 어떤가요?
당일 예약 제일 짜릿해요. 네, 저희 그래도 빈 시간 없었으면 좋겠어서 항상 마케팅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는데 아직까지 조금 더 다른 많은 플랫폼들을 더 이용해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 또 옆에 에어컨이 지금 나오다 보니까 약간 머리가 이렇게 휘날리서 약간 씨에프 모델 같이 이렇게 나오네요.
아, 저희 촬영하러도 많이 오셔요. 제가 여기 크로마키를 설치할지 계속 고민하고 있는데 공간이 저희 단독으로 이제 조용하게 운영하는 곳이다 보니까 일 인 유튜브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오시더라고요.
아, 네네네. 아,
벽도 이거 제가 다 하얗게 직접 칠한 거고 지금 어두운데 밝게 보시면 다 직접 칠해서 촬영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고 여기 이제 강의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강의해서 그래서 안에 삼각대랑 이런 거를 제가 다 준비를 해놨어요.
아, 음,
이런 촬영용이나 네, 여기 조명도 생각보다 엄청 밝아요.
어, 다 준비되어 있네, 진짜. 음,
이게 전문가용 삼각대도 있는데 그거는 지금 밑에 회의실에 있어가지고 저희 삼각대도 이용해서 촬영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더라고요.
여기는 그러면 한 시간, 시간 단위로 대여를 하나요?
저희는 시간 단위랑 인원 단위로 해서 배수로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시간당 보통 근데 최소 인원이랑 최소 시간이 있어서
음, 최소 시간, 최소 인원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최소 두 시간에 최소 삼 인 해가지고 이천오백 원 정도 해서 최소 예약 건수가 만 오천 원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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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방금 들어온 예약. 그게 이제 한 시간 기준으로 하면 삼 인에 칠천오백 원? 근데 이제 최소 두 시간에서 이제 추가하는 식으로 이용하시면 돼가지고 만 오천 원에서 시작하는 웬만한 파티룸보다 저희가 훨씬 저렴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음, 어. 아, 저도 미팅 있으면 한번 이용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저희 인기 많아요. 홍대에서 걸어서 십 분도 안 걸려가지고 보시면 저희가 문이 이렇게 하나 있고 밖에 문이 하, 하나 더 있어서 이제 아, 이거 안쪽으로 열어볼게요.
어, 음,
이렇게 이중으로 닫으실 수 있어요.
아, 우와, 우와.
이렇게 하시면 방음이 정말 잘 돼가지고, 음, 이렇게 단독으로.
음. 아까 전에 또 소리가 난 지금은 닫으니까 또 소리가 하나도 안 나네요.
네, 지금 파-, 사람이 지나갔었나 봐요. 그래서 저희 이렇게 이중으로 문이 되어 있어서 방음도 잘 되고 아래층도 방음 공사 다 직접 해서 조용하게 이용 가능합니다.
아, 아, 아. 아, 여기 또 화장실인가요?
아, 네, 저희 화장실도 엄청 깨끗해요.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사용 여부도 표시하실 수 있고, 여기에서 남자, 여자분들 불편하시지 말라고.
어? 우와. 오. 야, 되게 깔끔하네요.
네, 저희 이 동네에서 이렇게 깔끔한 화장실은 잘 없으실 텐데 제가 이런 거 중요, 여자분들 특히 중요하게 생각하셔가지고, 네.
이야. 그쵸, 화장실이.
그리고 비밀번호로 딱 저희만 쓸 수 있게 관리해놨어요.
아, 깔끔하네요.
네.
아, 여기에 이렇게 보관하시는구나.
아, 네. 이거는 손님들이 무료로 드실 수 있게 두는 다과예요.
어,
안쪽에 커피랑 다과 같은 것들.
저 다 먹어도 되나요?
어, 네. 대신 제가 조금만 올게요.
아,
이거 원래 다 같이 드시는 건데 혼자 다 드시면 좀만 울게요.
아, 다 하나만 먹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뭐 지금은 영상 때문에 잠깐 껐지만 뭐 여기서 노래도 다 직접 틀어서 배경음도 하고 커피나 차 같은 건 여기서 무료로 다 드실 수 있어요.
음, 어, 어, 여기 또 프린트기도 있네요.
네. 네, 프린터기는 여기, 여기 그 파쇄기에서 세단도 가능하고 여기 프린터에 컴퓨터에 연결해서 직접 필요하신 거 다 프린트 무료로 하실 수 있어요.
음,
저희 사무실만의 자랑인데 모니터가 많이 있어서 이렇게 키보드 빼고 뭐 마우스까지 해서 더블 모니터 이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가져오셔서 노트북 연결해서 더블 모니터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음, 어,
한번 사용하실 때 일 일 삼천 원씩 추가하시면 되고, 아예 뭐 장기로 빌리시는 분들은 최초만 삼만 원씩 결제하시면 이용하실 수 있어요.
음, 음. 이게 그러면은 이렇게 다 각 테이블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 거네요?
어, 요렇게 뭐 더블 모니터석은 두 개가 있고요.
음,
그리고 안쪽에서 필요하시면 뭐 모니터 요청하신 분들은 지금 다 대여하고 계셔요.
음. 지은님 약간 인생 스토리 같은 거 좀 알려줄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공간 대여에 눈을 띄게 되셨는지.
저는 어렸을 때부터 공간을 판매하는 걸 좋아했던 것 같아요. 약간 좀 쉽게 생각해보면 대학교 때는 혼자 사는 집이 너무 아까워서 룸메이트랑 꼭 같이 살아서 비용을 절감을 했다거나, 그리고 해외에서 잠깐 산 적이 있는데 그때는 아파트를 제공을 받았어요.
음, 아,
그래서 남는 방이 아까워서 에어비앤비 어플을 통해서 같이 살 룸메를 또 구하기도 했었고, 그러면서 이제 공간을 좀 알아보다가 파티룸을 먼저 하게 됐던 것 같고요. 파티룸을 매도하고 나서 공유 오피스를 하게 됐고, 하다 보니까 어떻게 공유 오피스를 하나 더 하고 스터디룸까지 하게 돼가지고 여기까지 오게 됐네요.
어, 파티룸은 매도하시게 된 이유는 어떻게 되세요? 파티룸도 잘 운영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어, 네, 잘 운영하고 있었고 그 당시에 이제 그 문토라는 어플이 있는데 그 어플 통해서 제가 그때도 보드게임이 지금보다 더 많았어요. 거의 한 백 개는 있었거든요.
백 <laughs> 개요?
네, 보드, 보드게임을 정말 좋아했어요.
와.
그걸 활용을 해서 내부에서 보드게임 모임을 정기적으로 열게 돼서 그래도 이제 다들 걱정하시는 시간대, 안 팔리는 시간대들만 꾸준히 팔아서도 한 달에 이제 그 보드게임 하시는 분이 제 월세만큼은 벌어오게 됐어요.
음.
그러면 이제 주말이나 남은 시간들을 제가 팔면 그건 다 이제 제 매출이니까 그러면서 이제 매출도 괜찮게 나왔고 안정적으로 사실 거기는 이제 입지가 그렇게 좋진 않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살리기 위해서 노력을 되게 많이 했었고 그러면서 자리를 잘 잡았는데 이제 인테리어도 괜찮고 해서 나중에 이제 저희 인테리어나 그런 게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이 인수를 하게 돼서 대흥역에 있는 사무실이 마음에 들어서 거기를 개업하고 공유 오피스를 처음 시작하게 됐어요.
그러면 지금 오픈하신 지 삼 개월밖에 안 됐는데도 이렇게 고객분들이 많이 찾아오시는데 아직 삼 개월 운영을 해보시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이 파티룸도 운영을 해보셨고 그 스터디룸도 이제 운영을 해보시고 다양한 공간 사업을 이제 하고 지금 계시는데 공간 사업 시장의 전망이 어떤지 그리고 어떤 분야가 좀 수익적으로 괜찮을지.
사실 누구나 창업도 할 수 있기도 하고 또 공간대여 특성상 출근하지 않, 않아도 그 시간 동안 이제 돈을 벌어올 수 있으니까 좀 어느 순간부터 파티룸이 되게 많아졌던 것 같아요. 그리고 뭐 다른 공간대여 업종들도 마찬가지고. 근데 과부하된 만큼 다 이제 결국은 다 파이를 나눠 먹으면서 많은 업, 이제 좀 뒤처지는 분들은 뭐 폐업도 많이 하시고 하는 것 같지만 제가 이제 시장 조사를 하면서 봤을 때 결국 상위 몇 퍼센트는 매출이 계속 나는 것 같거든요. 뭐 얼마나 나는지 제가 다 알 수는 없지만 그래서 그 상위가 되기 위해도 노력이 좀 많이 필요한 것 같고 그리고 좀 안정적인 수익이 날 수 있게 뭐 렌트프리라던가 적정한 고정비 같은 거를 처음부터 잘 조정을 해서 들어갈 수 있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정수기나 인터넷이나 이런 것도 다 고정비가 하나씩 하나씩 추가되고 거기서 그게 다 저희 매출이 깎이는 거잖아요.
맞아요.
그런 것도 좀 더 저렴하게 하려고 많이 노력했고 그래서 아직까지는 제가 직접 하는 걸로 비용이 많이 절감되고 있는 것 같은데 매장을 여러 개 늘리게 된다면 그때는 더 자동화할 수 있는 걸 더 많이 고민할 것 같아요. 지금 같은 경우는 아까 보여드렸던 에어컨을 원격으로 한다거나 이런 거 하나만 해도 저희가 출근 한, 한 번이라도 덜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음,
그런 걸 좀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사무실 임대하고 이제 스터디룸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시장이 포화되거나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스터디룸도 사실 이미 포화고 사무실도 엄청 이제 많은 것 같아요. 사실 공유 오피스 업계에서 삼 대 대기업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과는 당연히 경쟁이 안 되고, 저는 이제 중소형 업체들 중에 잘 살아남으려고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공간 대여가 또 에어비앤비라던가 다양한 업종들도 있는데 혹시 도전해 보실 생각이 있으실지?
그래서 언젠가 단기 임대는 제 로망으로 재밌게 즐겁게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건물을 혹시 사실 생각도 있으실지?
아, 저 하면 너무 좋죠. 네.
어, 눈빛이 막 갑자기 바뀌는데 <laughs> 레이저가.
아, 네. 열심히 벌어서 제가 직접 건물에서 공유 오피스를 하면 더 좋겠죠?
아, 자, 그럼, 자, 그러면 이 기회에 한번 목표를 한번 선포를 해보시는 건 어떨지.
다른 임대도.
약간 몇 년 안에 난 무조건 건물을 살 거다.
오 년에서 십 년으로 잡아볼까요?
오, 얼마 안 남았는데요?
넉넉하게 십 년? 이제 열심히 벌어야죠.
지금 운영하시고 계시는 그 사무실 그리고 스터디룸 관련해서 왜 사람들이 내가 운영하는 공간에 와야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저희는 입지가 아주 좋아요.
음,
저희 홍대나 합정역에서 모두 십 분 이내로 걸어서 다 오실 수 있고, 버스 정류장도 일 분? 이 분이면 바로 앞에 있어서 뭐 서교동 버스 정류장은 이제 웬만한 곳은 다 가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뭐 지하철이나 버스 다 고려했을 때 강남도 뭐 원활하게 갈 수 있고, 뭐 서울 중심지나 외곽으로 갈 때도 모두 다 편하게 가능한 것 같고요. 저희 보시, 아까 보셨던 공간들 다 제가 직접 공사하고, 뭐 페인트 칠도 저렴하게 하고, 실리콘 같은 것도 저희가 다 직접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비용 절감을 많이 해서 그게 들어오시는 분들 월, 월세에도 많이 반영이 돼가지고 저희 가격적인 면에서도 다른 분들과 차별화가 많이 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다른 공유 오피스 사장님들보다 조금 서툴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열정이 대단 더 열심히 하려고 해서 손님들이 필요로 하는 거는 제가 다 많이 맞춰드리려고 노력하고 있거든요. 제가 아직 순진할 때 많이 이용해 먹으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 오시면 저랑 같이 일하실 수 있어요. 일단 제 자리도 쫓겨나는 게 목표긴 한데 아직은 한 자리까지는 프리랜서이신 분들도 같이 일하실 수 있고, 저희 뭐 공동 작업실에는 콘텐츠 마케팅하는 저나 아니면 애니메이션 작가님, 뭐 유아이 유엑스 하는 디자이너님, 뭐 이런 디자인 하시는 분들이 프리랜서로 많이 오시는 것 같고요. 영상 하시는 분도 왔었고, 손님들 중에 이제 개인 공부하시는 분들도 많이 오시고요. 아무래도 스터디 카페에서 그 조용한 분위기보다는 조금 더 사람들과 어울리고 얘기하거나 아니면 살짝의 소음이 필요하신 분들도 많이 오시는 것 같고요.
삼 개월 이상 계약하시는 분들은 첫 달 할인 많이 해드리거든요.
아, 좋습니다.
네, 저희 보통 삼 개월, 육 개월, 십이 개월로 많이 계약하셔서 그렇게 계약하시는 분들은 기간에 따라서 더 많이 할인해드려요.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공사사 시청자분들한테 한마디를 하신다면,
네. 저는 공유 오피스나 스터디 카페 하는 사장님들과도 좀 많이 친해지고 싶어요. 다른 업종 분들은 어느 정도 알기도 하고 혼자 알아보기 어려운 점들도 많이 있어서 그런 정보 교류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마지막 공사사 화이팅으로 끝내보겠습니다.
아, 공사사 파이팅!
아, 좋습니다.